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
네.
네.
선생님은 무속인이 되시기 전에 혹시 직업이 많이 바뀌셨나요?
네네. 많이 바뀌었죠.
아, 혹시 몇 개 정도 직업이 바뀌셨는지 아시나요?
<laughs> 직업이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 정도로?
판매직도 있고, 뭐, 일용직도 있고, 하다못해 뭐, 항상 정서가 불안하다 보니까 계속 직업을 바꾸게 되더라고요.
음, 음, 아,
나한테 맞는 직업이 무속인인데, <laughs> 그 옷을 못 입고 있으니 계속 이제 직장으로 이제 끈기 없이 계속 이제 돌더라고요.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이렇게 직업이 많이 바뀌시는 사람도 있고, 직업이 이제 하나로 쭉 유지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좀 직업을 자주 바꾸는 사람들은 좀 어떠한 이유 때문에 직업을 그렇게 자주 바꾸는 건지 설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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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제가 볼 때는요, 일단 귀가 얇아요. 귀가 얇고요.
음.
마음의 중심이 없고 계속 흔들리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잘 이제 중심이 없고, 일단 돈만 보고 가자 했을 때 이제 집중력이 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고, 또 역마가 있느냐 없느냐도 또 차이인데, 일단 귀가 얇다 보니까 뭐 TV에 나오는 직업들, 요즘에 뭐 유튜브도 활성화돼 있고 뭐 인스타도 활성화돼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겉모습만 보고 이제 귀가 얇기 때문에 이제 저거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볼까, 이제 그렇게 또 집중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도, 정서가 좀 불안하신 분들은 이제 직업이 자주 바뀌어요. 자주 바뀌고, 또 역마가 있는 사람이 뭐 사무직을 할 때 과연 되겠어요? 역마가 있는데 사무직을 될 수가 없어요. 그런 분들은 계속 이제 떠돌아다녀야 되는 사주팔자에 이제 사무직을 했을 때는 분명히 안 맞죠. 돈만 보고 하기에는 내 사주팔자랑 전혀 맞지 않는 직업을 가졌을 때는, 근데 솔직히 영업직이 제일 잘 맞거든요. 근데 역마 있는 사람들은 계속 환경 자체가 바뀌니까 이제 기술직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계속 위치가 바뀌는 거죠. 장소가. 귀가 얇거나 이제 역마가 있는 사람들은 직업이 자주 바뀌죠. 그런 분들은 실질적으로 하고 싶은 걸 하세요. 대신에 열정이 좀 들어가야겠죠. 열정이 들어가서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하셔야지, 돈을 따라가게 되면 절대적으로 잘할 수 없고요. 누가 말해줬거나 뭐 누가 이거 잘했더라, 뭐 이거 했는데 잘했더라, 아니에요. 나한테 맞는 옷이 있어요. 말 그대로 제가 무당의 팔자인데 제가 뭐 판매직을 하고 영업직을 하면 잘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이런 직업이 내가 하고 싶고, 아, 이런 직업이 잘 맞구나, 내가 느꼈을 때 그런 직업을 택하면 가장 좋고, 귀가 얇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는 없어요. 이런 분들은 분명히 사기를 당해요. 쉽게 가려고 하는 거죠. 역마가 있는 사람들, 이제 집중이 좀 안 되는 사람들, 뭐 정서가 불안한 사람들은 항상 이제 직업이 자주 바뀌는데, 이런 분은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
정신 집중을 하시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하다못해 뭐 허황된 꿈을 꾸셔도 괜찮아요. 뭐 연예인이 되고 보고 싶다, 뭐 유튜브 촬영을 해보고 싶다, 이상적인 꿈, 그 이상의 꿈을 꿔서 내 자존감을 높이고 하나를 해도 뭐 귀로 듣고 눈으로 보기보단 내 마음으로 정해서 하는 일, 뭐 돈을 따라가지 말고 내 열정을 따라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셔라. 그럼 분명히 나중에 내가 사주에도 분명히 대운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좋은 시너지를 발휘해서 언젠가는 내가 해오던 일이 짧던 길던 간에 언젠간 내가 잘하는 일을 열정적으로 했을 때 분명히 대운이 왔을 때 내가 귀인이 들어서 성공하는 확률이 높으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계획적으로 움직이시면 분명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큰 대운이 들어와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으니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한 걸 따라가지 말고 내가 죽기 전에 내가 안 했던 게 뭐가 가장 후회될까 라고 생각했을 때, 아, 이게 가장 후회된다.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 계획만 있던 거, 대신 현실적으로 조금 내가 부족하다고 느낀 거, 노력하면 다 돼요. 그러니까 좋은 시너지 역할을 할 수 있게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제일 잘하는 일을 해야 이 직업이 바뀌지 않고 잘할 수 있다. 또 역마가 있는 사람은 이 역마 무시하면 안 돼요. 이게 안 좋은 사례일 수 있지만 내가 이 역마를 발휘했을 때, 내 사주에 역마가 강하게 있는 걸 발휘했을 때 정말 좋은 에너지를 발휘할 수도 있으니까요. 역마가 있을 때는 그 역마를 부릴 수 있는 직업을 조금 택해보자. 그래야 내가 오래 할 수 있는 직업을 택할 수 있다. 오래 하고 강직하게 해야 내가 재정적으로도 큰 문제가 없잖아요.
저는 직업이 많이 바뀌는 게 그냥 돈, 오로지 돈이지 않을까라고만 생각했는데 또 이제 역마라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는 좀 생각을 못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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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역마가 이제 뭐 하다못해 가수들은 역마가 있어야 돈을 버시잖아요. 좋은 영향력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역마라고 해서 꼭 나쁜 건 아니에요. 그 역마를 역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이런 분들은 집에 가만히 있기보다는 역마가 있으면 많이 돌아다녀라. 사주에 역마가 있는데 집에만 있고 싶어요. 뭐 이런 분들은 뭐 집에만 있어서 뭐 자택근무를 하고 싶어요. 이런 것보다는 일은 이렇게 하시되 항상 뭐 취미 활동 같은 거는 조금 돌아다니시는 게 좋아요. 역마를 푸는 거죠. 그렇게 해야 이제 내가 마음의 안정이 되고 좋은 기운을 쏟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야죠.
항상 돈만 조금 쫓지 마시고 본인한테 어떠한 살이 있는지 조금 확인을 하셔서 그거에 맞게 움직이시면은 언젠간 좀 대운이 들어오고 귀인이 들어온다. 네, 그러면은 이제 성공할 수 있다.
그럼요. 네, 버티라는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네.
모든 사람들이 좀 돈만 쫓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